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루랑 유튜브입니다. 자, 나온 지 얼마 안 된 바로 따끈따끈한 게임, 바로 런닝맨 히어로즈입니다. 네, 이 런닝맨 히어로즈라는 게임은요, 제가 예전부터 사전 등록을 해놓고 며칠 전인지 모르겠지만 베타 테스터 하루 동안 할 때, 그때 저 12시쯤에 그때 발견해가지고 이제 한번 해보았던 게임인데요. 재밌는데요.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게 차지 스킬이라는 게 있는데 공격 버튼을 꾹 누르면 차지 스킬이 생겨요. 그거를 쏘면 이제 되는데, 가이라는 애나 포코라는 애들은 만약에 뛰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계속 누워있어요. 그러다가 일어나면은 이제 계속 맞는 거예요. 포코 같은 경우에는 차지 스킬 쓰고 맞았는데 다시 일어나면 또 차지 스킬 쓰고 일어날 수가 없어요. 거의요. 일어날 수 있다면, 근데 포코라는 애는 진짜 사기예요. 그 이유는 제가 설명해가지고 보면은 여러 가지가 나와요. 제 플레이를 보시면 왜 사기라고 하는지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저는 예, 배틀 로얄을 즐겨 합니다. 이거는 브롤스타즈와 같지 않게 에너지란 게 있는데요. 이게 다 되면 게임을 못해요. 참 신기하죠? 진흙이 최대 모아놨습니다. 저는. 친구들을 이렇게 많이 모아놨는데요. 제가 할 캐릭터는 제가 탈라를 해볼 거예요. 훈련병 캐릭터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쓰면 사기가 아닐 수도 있는데 어떻게 쓰면 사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되게 못 쓰지 않는 이상은 사기가 됩니다. 칼라라는 캐릭터를 제가 해볼 건데 캐릭터도 왜 사기인지 나올 겁니다. 그 공격 버튼을 꾹 누르면 차지 스킬이 됩니다. 그냥 아예 다른 2차원 세상으로 보내버려요. 2차원 세상으로. 2차원 세상으로.
또 무서운 말. 이게 네, 이게 무서운 말이에요. 저는 저항 없거든요. 네, 무서워. 얘가 세팅을 아직 안 해봤는데 세팅을 안 날리나봐요. 얘 궁극기는 얼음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부셔버려요. 아, 그러면은 스킬도 아무것도 못 쓰고 평타도 못 때리거든요. 아, 천장 같은 거죠? 아, 이 정으로 이 정으로 이 정이 아닌 이 정으로. 아, 5대인가요? 아, 분했죠. 목숨 청소기. 아, 내성으로 분해버렸습니다. 괜찮아요. 아, 깨졌네요. 이거 이 정도가 엄청 좋은데 여기서 깨졌네요. 아, 진짜. 아, 깨졌어요. 런닝맨이라고 해서 진짜 그 런닝맨이 아니고 런닝맨 히어로즈를 보신 여러분 알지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런닝맨 더 재미가 있어요. 왜 여기서 바로 목숨 먹으면 아, 거예요. 보냈죠? 아, 죽었어요. 괜찮아요. 두 목숨이니까요. 저는 한 목숨이지만. 때리지 마. 이걸 맞는다고? 아, 판정 뭐냐? 아, 미쳤어요. 아, 이거 판정 뭐냐고. 아, 진짜 판정 뭐냐, 이거 진짜. 아, 판정 너무하네요, 판정. 4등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스쿼드 모드를, 제가 스쿼드 모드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스토리 모드는 제가 다음 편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리우로, 제가 애니메이션 할 때도 리우 참 좋아했거든요. 스쿼드라고 해서 4명이라는 3명인데 좀 신기하죠? 스쿼드라고 하면 보통 4명인데 어떻게 하는지 하나도 모르거든요. 일단 얘네들은 코스튬에 따라서 공격이 다 달라지거든요. 이 정도 할 수 있는데 원래 얘 평타도 맞고요. 잡았죠? 제가 방금 평타도 잘 눌렀는데 얘가 저를 무시를 잡았네요. 아, 너무 좋아요. 이거 역전 각입니까? 그러면 안 되는데. 아, 불합니다. 불안해요. 궁극기가 좀 똑같아요. 아, 색깔이 그렇군요. 아, 죽었어요, 또. 아, 이거 역전 각입니까? 역전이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역전 맞죠? 아, 우리 세 명이 모여야 오늘. 땡! 아, 갑자기 쳤는데. 아, 이럴 수가. 아, 공격력 버프 먹고 한번 싸워보겠다는 거냐? 아파라, 아파라, 아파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웨째, 힐대. 웨째, 힐대. 아, 이거 뭐임? 아, 이거 뭐임? 이거 편집해야 되는 각입니까? 아. 아, 아.
아, 이거 탈라 선수 역시 마테리오 만족이 됩니다. 예. 아, 에너지 뭐냐고. 왠지 모르겠지만 AI 같죠, 뭔가? 빨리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나 공격 먹으면 능력치 나온다, 이제. 오케이. 둥글게 둥글게 하면 되지. 하고 이렇게 맞추면. 오케이. 나 <laughs> 아, 이번엔 저희들이 왕도가 되는 겁니다. 아, 죽었어요. 아, 마지막 다인족 해봤자 너희 못 이겨. 아, 이겨지? 아, 스쿼드 모드 재밌네요. 사실 스쿼드가 아니지만 스쿼드네요. 구독. 네. 자, 들어가고 빨리 시작해야죠. 아니요, 별로예요. <laughs> 스쿼드 모드. 나쁘지 않고 재밌네요. 역시 이런 종류의 게임들은 망한 적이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망할 수도 있겠지만, 자, 이번에는 원래 런닝 차밍골드라는 애가 얘네들을 이용해 런닝맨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죽이려고 했던 조정당당 캐릭터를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친구는 DV 시리즈가 있는데 1부터 7까지 있는데, 아까 1은 그 키 큰 메뚜기가 1이었고, 얘는 호랑인데 그거예요. 얘는 호랑인데 DV7이에요. 그 종족이 그거였거든요. 이걸 먹으면 나의 발걸음 빛보다 빠르지. 허허허허. 정말인가. 이요. 아, 공격밖에 해주는데요? 아, 이거 무섭겠어. 자, 저는 공격력을 3개 먹었으니 데빌왕을 해줄 거예요. 사실 그런 거 다 구라고요. 한 개 먹으면, 3개 먹어도 한 개 먹은 능력치랑은 똑같아요. 얘는 돌진하는 때랑 달리 망치를 씁니다. 망치를 써요. 진짜로.
역시 내가 우리 팀의 영웅이구나. 어디 가나, 친구. 넌 이미 틀렸어. 아, 역전 가는 겁니까, 여러분들? 아, 꼈죠, 꼈죠. 안 꼈어요. 이렇게 꼈어요. 아니, 이거 대단해, 이야. 계속 쫓아가네? 무릎 풀릴 때까지 쫓아가, 우리는. 어디 가니? 너 어디 있었구나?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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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뛰어야 되는데! 아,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졌다고. 이거 2대 2거든요? 아, 이거. 오케이. 너, 이거, 어? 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뒤치기 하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알겠어? 어? 알려줄게, 어? 예, 예. 어? 이거 먹고, 돌진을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잠깐만요, 또, 짜잔! 하나 저거 먹고, 응? 어, 떨어져. 아, 어떻게 서버치기 하나도 안 나오냐. 그냥, 나는 원래 영웅 동물이었지. 참, 아무것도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얘들아, 죽으면 안 돼, 안 돼. 아, 여러분들, 이거. 이번 판은 끝내겠습니다. 아, 이건 저희 팀이 거의 이겼다고, 예, 장담할 수, 아, 이겼네요. 자, 런닝맨 히어로즈에 대한 평가는, 예, 재밌습니다. 띄워지면은 너무 오래 걸리는 거, 그것만 빼줬으면 참 좋겠어요. 그게 좀 문제점인 것 같고요. 다른 건 아무 문제 없었고 다 재밌었습니다. 뭐 장르도 다 다양하고 다음에 2편으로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